자, 전 영상에서 개발 지식이 하나도 없어도 이 바이브 코딩을 시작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설마 진짜로 개발을 하나도 모르시는 건 아니겠죠? 축하드립니다. 왜냐하면 개발을 안 배우는 게 더 유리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보면 다들 지피티로 뭘 만들고 있고 AI 활용 코딩이다 뭐다 해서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 분명 받으셨을 겁니다. 동시에 개발 지식이 없으니까 못하겠어 라고 진작에 포기하셨다면 오늘 그 걱정 싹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을 안 배워도 되는 이유 첫 번째, 웬만한 건 도구가 다 해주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코딩이라고 한다면요. Cursor가 되었던 Lovable이 되었던 그냥 가계부 만들어줘 라는 한마디에 전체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해 줄 뿐만 아니라 실행까지 해주면서 진짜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중간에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로직 같은 부분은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정 코드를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을 때 챗지피티를 가서 이 코드 블럭을 설명해줘 라고 하면 웬만한 대학교 교수님보다 더 자세하고 알기 쉽게 알려줍니다. 또 Supabase라고 해서 기존에 어려웠던 디비, 데이터베이스 셋업을 훨씬 간편하게 해주는 도구도 있습니다. 이런 도구들이 너무나도 많아졌고 또 너무나 유용하기 때문에 더 이상 전통적인 컴퓨터 프로그래밍은 몰라도 진짜로 괜찮습니다. 개발을 안 배워도 되는 이유 두 번째는 코드를 짜는 능력이 이제는 에이아이에게 정확하게 설명하는 능력으로 대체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한테 어떻게 말해야 내가 원하는 기능이 나오는지 그걸 찾는 과정을 우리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데요. 이 강의에선 그걸 실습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에서 만들었던 가계부 보이시죠? 여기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전에 없던 기능을 하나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가계부에 수입을 적을 수도 있고 지출을 적을 수도 있지만 문제가 한 가지 있죠. 어떤 날짜에 해당 수입이나 지출이 발생했는지 적을 수 있는 이 캘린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바이브 코딩을 하실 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한다면요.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기능을 설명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달력 기능이 없어서 날짜 기능을 추가해서 가계부를 더 꼼꼼하게 작성할 수 있으면 좋겠어 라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고요. 해당 프롬프트가 작성이 완료가 되면 기존에 작성된 코드에 편집을 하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업데이트가 된 모습인데요. 가계부에 날짜 선택 기능을 추가했다고 하면서 이제 새 거래를 추가할 때 달력에서 날짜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측의 결과물을 보면 기존에 없었던 날짜를 선택하는 입력창이 나타났는데요. 다시 한번 또 다른 식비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아닌 일주일 전에 먹었던 깐풍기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와 설명 그리고 금액까지 적은 다음에 추가하기를 눌러주면요. 거래 내역에 깐풍기가 추가가 됐는데 이게 날짜에 맞춰서 더 전에 아이템으로 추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프롬프트만 바꿨는데도 차원이 다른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개발 지식이 하나도 없어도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는 제 말, 이제 피부로 슬슬 와닿고 계신가요? 아이디어가 있고 그걸 설명만 할 수 있다면 이제는 누구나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바이브 코딩을 통해서 말이죠. 제 강의를 모두 들으신다면 바이브 코딩이 정확히 뭔지, 그리고 바이브 코딩을 통해서 개발 지식이 없어도 수익화가 가능한 서비스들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이 뭘 준비해야 하고 공부해야 하는지 다음 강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